아, 매일같이 애들이 부담스럽게 찾아오는 애들이 있거든요.
약속이라도 한 듯 늘 같은 시간에 나타난다는 코 녀석들이 대체 누군지. 오, 저기 저기, 어머 어머, 뭐야?
어, 뭐야?
아, 귀여워.
아이고, 못 살아. 내가 귀여워서. 어머, 뛰어오는 모습 좀 보세요. 아우, 심장 아파. 아우, 세상에 너무 귀엽다. 아니, 심지어 친화력도 짱이야.
그레이입니다, 그레이.
오, 진짜 이렇게 보니까 진짜 그레이색.
그죠?
일로 와. 자.
녀석들 등장에 곧장 밥상부터 차리는 언수 씨.
한 마리밖에 아니야.
예? 아니, 그러니까 개가 더 있다고쇼? 밥은 먹어도 곁은 절대 안 준다는 어미 덕순이. 그리고 뒤늦게 나타난 저 녀석이 <laughs> 아빠 덕구, 그리고 요 똥이까지.
제가 아빠입니다.
꼬물이 넷을 더해 도합 6마리 대가족이 언수 씨가 말한 그 불청객인 모양인데요.
오, 귀여워. <laughs>
꼬질꼬질함이 매력인 요 똥강아지들 언제부터 나타난 거예요?